안녕하세요, 엘랑입니다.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3, 2, 1, 발사. 이탈 신호 확인. 발사 정상.
지금 보신 거는 국방부하고 한화 시스템에서 공개한 영상이거든요. 저 영상들을 바탕으로 제가 시뮬레이션을 제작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고체 발사체가 어디로 날아가는지, 어떻게 날아가는지 궤도 같은 것도 대충 확인을 했어요. 그것도 좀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뭐 간단히 할게요. 뉴스 많이 나왔으니까 다 아시니까. 작년 3월에 1차 발사했고, 작년 12월 30일 날 전 국민을 놀라게 야간 발사했죠. 2차 발사. 그리고 이번에 3차 발사, 거의 1년 만에 3차 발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4차 본발사, 최종 발사라고 그러더라고요. 최종 시험 발사는 아마 2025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여기 발사체 형상 보시면은 처음 1차, 2차 쏠 때는 1단이 없고 2단, 3단, 4단까지 이렇게 장착해서 발사를 했습니다. 요번에 3차 시험 발사는 1단이 붙고 2단은 빠졌어요. 2단은 빠지고 3단, 4단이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1단, 3단, 4단 발사한 게 이번 발사예요. 그리고 2025년에는 1단, 2단, 3단, 4단 전부 붙여서 제대로 발사. 이번에 시험 발사는 2단이 빠지다 보니까 위성 궤도까지 한 100kg 정도 되는 초소형 SAR 위성을 보낼 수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1단부터 4단까지 전부 붙인 최종 시험 발사에서는 원래 목표로 했던 500kg payload를 궤도에 운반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설계 운반 능력은 500kg인데 이번에는 100kg만 일단 날렸어요. 2단이 빠져서 그렇습니다. 대충 형태는 이래요. 1, 2차보다 이번이 1단이 아무래도 길다 보니까 조금 더 길어졌고, 다음번 이제 최종 발사할 때는 2단까지 포함하기 때문에 제일 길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은 바로 시뮬레이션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주도에다가 남쪽에 서귀포 위치다가 발사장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서귀포 위치에다 발사장 만들어 놨고, 해상 발사는 할 수 있는데 하면은 좀 에러가 떠가지고 일단 빠른 진행을 위해서 이번에는 그냥 육상 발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위치는 서귀포 중문 쪽, 이번에 발사했다고 하는데 거기에요. 이번에 발사한 시험 발사체예요. 바로 발사해 보겠습니다. 이번에 발사하고 아무래도 고체 추진체다 보니까 추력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바로 방향을 꺾습니다. 누리호는 좀 올라가다 중력턴 방향을 꺾었는데 고체 발사체는 추력이 좋기 때문에 바로 꺾었습니다. 우리는 원통형으로 안 쐈어요. 그 원통형 쏘는 거는 cold launch 하는 거는 중국의 창정 11호인가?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평화적 목적이기 때문에 굳이 cold launch 할 필요가 없죠. 뭐 하려면 기술은 있으니까 만들 수는 있을 거예요. 자, 저기 제주도가 보이죠? 어우, 추력이 좋으니까 벌써 고도가 훅훅 올라갑니다. 이번에 2단이 빠졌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상승합니다. 아, 제주도에서 쏘긴 저도 처음이네요. 자, 1단 연소가 끝났습니다. 1단 연소가 끝나고 이번에 바로 단분리한 게 아니라 1단 연소할 때 고도가 조금 낮아요. 조금 더 올라가 가지고 이대로 관성으로 상승하면서 고도가 한 지금 140km까지 왔거든요. 페어링 분리하겠습니다. 여기 SAR 위성이 들어있죠. 그리고 3단, 그리고 4단. <laughs> 제가 표시해놨어요. 1단을 분리하겠습니다. 일단 분리하고 방향을 좀 틀을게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발사 방향을 보면은 우리가 누리호는 보통 아래로 쐈죠. 아래로 쐈는데 이번에는 남동쪽 오키나와 북단, 그러니까 이게 일본 지나가지고 큐슈하고 오키나와 사이를 이렇게 통과하는 궤도로 갑니다. 이번에 이렇게 쏜 것 같아요. 자, 어느 정도 왔으니까 2단을 연소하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시간텀을 뒀더라고요. 영상을 봐도. 아, 2단이 아니지, 3단. 2단 <laughs> 빠진 3단을 이렇게 연소를 하겠습니다. 이번에 발사한 궤도 경사각이 찾아봤거든요. 47도예요. 그러니까 1단 잔해가 아마 제 생각할 때 이쯤 떨어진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는 필리핀 넘어가지고 일본 남쪽 태평양. 자, 이렇게 3단 연소를 끝냈습니다. 지금 고도가 661km까지 갔거든요. 최고점이 지금 계속 상승 중입니다. 보면은 3단 잔해, 그러니까 2단이죠. 3단 잔해가 한 이쯤 떨어지는 걸로 나오는데 제가 보니까 이번에는 이렇게 간 것 같아요. 발사했을 때 이런 궤적으로 간 것 같습니다. 우리 누리호 때는 이렇게 갔죠. 이번에는 이렇게 거꾸로 흐른 것 같습니다. 이번에 발사한 궤도 경사각이 미 우주군 위성 자료 보니까 궤도 경사각 47도에 안착시켰다고 그래요. 위성체의 고도는 661km에서 638km, 궤도 경사각 47도로 진입시켰다고 그럽니다. 3단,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2단이지만 원래 3단을 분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고체연료 로켓이고 여기는 액체연료 로켓입니다. 마지막 최종 4단, 여기에서는 3단 역할을 하는 여기 4라고 썼어요. 제가 원래 4단입니다. 2단이 빠져서 그래요. 아마 형상은 잘 모르겠지만 뭐 대충 만들었습니다. 보여주질 않아가지고. 자, 3단 연소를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태양 동기궤도로 안 쐈어요. 뭐 태양 동기궤도 쏘는 위성도 있는데 굳이 안 쏠 수도 있어요. 제가 그 이유는 좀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1단하고 3단 추력이 위에 payload가 너무 적기 때문에 원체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가속을 빨리 해가지고 이렇게 중간중간 단 분리하고 바로 연소할 필요 없이 시간 끌다가 해도 충분합니다. 아마 실제로 이런 것 같아요. 지금 요거는 액체 연료입니다. 마지막 최상단 4단 로켓이죠. 원래는 4단인데 이번에 3단으로 쓴 거. 요거는 액체 연료 방식입니다. 지금 이렇게 남태평양으로 그냥 향하고 있죠. 뉴질랜드 위쪽으로 이렇게 지나갑니다. 이번에 발사한 거는 궤도 경사가 47도, 그리고 최고점은 661km, 최저점은 638km라고 그래요. 약간 오차가 나지만 뭐 비슷하게 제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궤도 경사각이 47도라는 얘기는 남위 47도부터 북위 47도 사이를 이렇게 오락가락 한다는 얘기예요. 국제우주정거장은 51.6도를 돌고 있고, 이번에 우리가 발사한 425 정찰위성은 궤도 경사각이 97도 정도 되니까 거의 북극 근처를 돈다고 보시면 되죠.
자, 위성 궤도에 진입했습니다. 이제 목표 고도 가면은 연소를 중단할게요. 됐습니다. 다 왔습니다. 궤도 진입 성공했고요. 지금 이런 궤도로 가고 있어요. 저번에 누리호 쐈을 때하고는 전혀 궤도가 다르죠. 이런 궤도는 또 처음 보셨을 거예요. 자, 이제 탑재체 SAR 위성을 분리하겠습니다. 이게 SAR 위성 비슷하게 생겼죠. 무슨 이렇게 네모난 판때기, 옛날 구형 텔레비전 같이 생겼는데 길이가 한 2m에 너비가 한 1m 그 정도 된다고 그래요. 폭은 한 25cm? 무게는 100kg이 조금 안 되는 걸로 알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쪽에는 SAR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고 뒤쪽에 이쪽 여기에는 태양 패널이 등짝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근데 뭐 태양 동기계도 왜 안 쐈냐고 하시는데 그 이유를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이 궤도로 날아가면은 어떻게 되느냐. 보시면은 지금 궤도 경사 거의 47도거든요. 여기 남이 47도까지만 갑니다. 이렇게 남극을 지나지는 않아요. 근데 위성들이 위도가 높은 곳을 지나갈 때 이렇게 약간 U자를 그리기 때문에 채공 시간이 약간 더 깁니다. 이렇게 극궤도로 씩씩 지나가는 것보다 이렇게 U자를 거리면은 그 해당 위도를 궤도 경사각의 위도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서는 조금 더 정찰할 수 있는 시간이 약간 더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북위 47도를 지금 지나고 있거든요. 여기 터키 위에 지나고 있죠. 이때는 여기에서는 조금 더 정찰하기가 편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SAR 레이더는 안테나는 지상을 향하고 있고 태양 패널은 위쪽을 향해서 이렇게 충전을 하는 거예요. 제가 요거를 한반도를 한번 지나갈 때 어떻게 되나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한번 보죠. 지금 여기가 산둥반도, 여기가 요동, 한반도죠. 지금 이렇게 궤도경사각 47도면은 북위 47도가 만주 북쪽쯤 돼요. 북만주. 그 얘기는 뭐냐면은 위성이 이렇게 한반도를 지날 때 북한을 이렇게 수직으로 횡단하는 게 아니라 수평으로 거의 횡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면서 북한을 정찰할 시간이 상대적으로 유리하다고 그러나? 많아져요. 그러니까 우리의 425 정찰위성 같으면은 극궤도를 돌고 있기 때문에 전 지구, 사실상 전 지구를 다 이렇게 관측할 수 있는데, 초소형 SAR 위성 궤도경사각 47도로 발사한 거 보니까 굳이 이제 러시아는 감시 안 해. <laughs> 러시아는 감시 안 해요. 그리고 저렇게 남극 쪽 감시 안 하는 대신에 특히 여기서 만주하고 북한, 한반도를 집중적으로 조금 더 정찰 시간을 많이 효율적으로 갖기 위해서 궤도경사각 한 47도로 발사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북한 관측에 최적화 <laughs> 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발사한 궤도 경사각이 그거 시험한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이 일본이 걸리적거렸잖아요. 요 일본이 걸리적거렸는데 제주도에서 쏘니까 약간 더 이제 빠져나갈 길이 더 보이는 거지. 그래서 이번에는 아마도 처음에는 이렇게 쏘고 약간 이렇게 남동쪽으로 쐈다가 어느 정도에서 궤도를 약간 더 드리프트해서 이쪽으로 빠져나가는 코스를 시험해보지 않았나. 지금까지 저희는 항상 이 코스였잖아요. 이 코스 필리핀을 괴롭혔죠. 이제 드디어 필리핀을 괴롭히지 않고 일본을 <laughs> 괴롭히는 코스를 개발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정동쪽으로 쏘면은 로켓의 효율이 제일 좋긴 한데 정동쪽은 일본 규슈가 바로 걸리기 때문에 안 되고 이번에 궤도 경사각 47도를 개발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쏘지 않았을까? 그게 아니더라도 궤도 경사각 47도는 북한을 정찰하는데 조금 더 효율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태양 동기궤도는 위성의 뭐 컨디션을 유지하는데 약간 더 좋은 점이 있지만 그거는 포기하더라도 이렇게 간다, 이거 같습니다. 자, 이게 우리나라가 앞으로 40개를 쏜다고 그래요. 사이호 정찰위성 5대 쏘고 소형 정찰위성, 초소형이죠. 초소형 SAR위성 40대로 북한 정찰을 더 촘촘히 하겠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다시 제주도로 왔습니다. 이번에는 2025년에 발사할 걸 미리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죠. 지금까지 추정된 1, 2, 3차 발사를 통해서 1단, 2단, 3단, 4단 다 증명했기 때문에 그걸 다 합체한 거예요. 다 합치고 위성은 중량이 500kg짜리 중형 위성을 탑재해 봤습니다. 이번에는 중형 위성이니까 궤도를 누리호하고 거의 비슷하게 한번 발사해 볼게요. 누리호처럼 극궤도로 발사하는 걸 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고체 발사체가 더 이륙 추력이 좋기 때문에 중력턴, 가는 방향으로 기울이는 동작을 조금 일찍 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에도 실제로 빨리 했더라고요. 미사일처럼. 거의 다 올라왔거든요. 일단 분리. 제가 자동으로 지금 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이번에는 위성체가 500kg짜리를 실었기 때문에 원래 목표한 대로 상승하는 게 나이브하죠. 저번에는 굉장히 빨리 상승해서 시간 여유가 좀 남았어요. 자, 이제 좀 있으면 우주권에 도달합니다. 지금 고도가 90km 넘었죠. 자, 이제 페어링 분리하고 2단 분리하고 3단 점화했습니다. 지금 1, 2, 3, 4단 다 넣었기 때문에, 자, 이제 드리프트. 지금 누리호처럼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드리프트를 해서 얘를 가야죠. 뭐 지금 가는 궤적은 누리호 때 많이 봤던 궤적을 흉내냈습니다. 이렇게 해도 여기에서 아까처럼 궤도 경사가 47도 정도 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 누리호처럼 극궤도 위성 쏘는 걸로 제가 해보고 있습니다. 그쵸? 고체연료 1, 2, 3단이 액체연료 1, 2단 정도 효율을 낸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 가지 이유로 그렇게 돼요. 설계하다 보면. 3단 연속 끝냈습니다. 근데 고체연료 로켓이라 지금 굉장히 빠르게 상승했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궤도 정점까지 도달할 때 시간 여유가 지금 5분 정도 남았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은 마지막 탄을 연소를 좀 안 하고 기다릴 수 있는 시간 여유가 많다는 거예요. ICBM들이 그래서 고체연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빨리 올라오잖아. <laughs> 중간에 유격 못하게. 근데 액체연료는 조금 느릿느릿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 궤도 한번 볼까요? 자네가 이쯤 떨어졌겠네요. 아이고 미안해. 류균이 앞쪽에 추락하는 걸로 나오네. 뭐 이거 궤도 어떻게 해서 떨어뜨리는데 조절하겠죠. 궤도 최고점으로 좀 빨리 갈게요. 저 앞에 필리핀입니다. 대만. 자, 이제 최종 4단 연소하겠습니다. 2025년에 발사했을 때 이 궤적으로 쏠지 아닐지는 모릅니다. 그냥 제가 예제로 누리호처럼 태양 동기궤도 발사하는 걸 한번 해봤습니다. 위성의 모양이 다르죠. 아까는 100kg짜리 SAR 위성, 초소형 SAR 위성이었는데 이번에는 500kg짜리 이게 중형위성, 중형위성이 아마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로켓 쏘면은 이륙 중량의 1%, 고체연료 같으면은 1% 남짓 payload 올릴 수 있고, 액체연료 같으면은 보통 한 1.5에서 2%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걸 넘어가면 이제 효율이 좋은 로켓이죠. 지금 궤도가 바뀌었죠. <laughs> 역행궤도, 극궤도로 가서 태양 동기궤도, 궤도 경사각 한 97도로 목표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최고점이 538km 정도 됐네요. 지금 필리핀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수평 비행하고 있어요. 자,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이렇게 추력이 조절되는 상단 엔진이면은 궤도 잡기가 좀 편한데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잘 모르겠습니다. 됐습니다. 525km에서 544km. 궤도가 태양 동기궤도 비스무리하게 지금 왔어요. 누리호처럼. 그리고 이제 4단, 최종단 분리하고 태양 패널 펼치고 광학 정찰 위성 제가 만들어 봤거든요. 이렇게 버스, 중형위성 버스에다가 광학식 2호 이렇게 렌즈를 다른 형태입니다. 아니면은 뭐 민간 위성도 쓸 수 있습니다. 500kg 정도 올릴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내년에는 우리나라 발사체 시험 발사가 없고요. 내후년에 2025년에 누리호 발사 있죠. 4차 시험 발사 있고, 이렇게 고체연료 발사체, 이것도 4차구나. 이것도 최종 시험 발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2025년에는 우리나라 두 가지 발사체가 동시에 시험 발사하는 거를 볼 수가 있겠네요. 하나는 제주도, 이번처럼 제주도 중문에서 쏠 수 있고, 하나는 나로우주센터에 쏘는데, 최종 발사체를 나로우주센터에서 발사대를 개수를 해야지 이렇게 고체 발사체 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로우주센터에서 쏠지 아니면 지금처럼 바다 위에 바지선을 끌어다 놓고 제주도에서 쏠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셨는데 제가 오늘은 게임에 집중하냐고 이렇게 여러분들 설명에 제가 많이 대답을 못 해드렸어요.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